남녀사연 새롭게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려요.
당신은 이성이 나를 좋아한다는 표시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있을때 하는 행동 5가지. 첫 번째, 호감을 가지면 은근한 스킨십을 합니다. 당신을 좋아하는 그녀는 웃으면서 어깨나 손을 친다든지 옷 매무새를 잡아준다거나 때로는 안마를 해주기도 합니다. 당신의 가벼운 스킨십을 거부하지 않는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소를 지으며 잘 웃습니다. 그녀가 사교성이 좋은 경우 잘 웃을 수는 있지만 전혀 관심이 없는 남자에게까지 사교성을 발휘하진 않습니다. 세 번째, 카톡을 빨리 확인하고 대화를 유도해 나갑니다. 답장이 늦게 오지만 카톡의 숫자 1이 빨리 사라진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보낼 메시지를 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알게 모르게 당신에 대한 마음을 떠볼 수도 있고 대화가 끊이지 않기 위해 이것저것 질문을 많이 던질 것입니다. 네 번째, 나의 말에 리액션을 잘해줍니다. 당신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 무슨 말을 하든 그녀의 반응은 좋습니다. 사소한 이야기일지라도 잘 경청해주며 공감해줍니다. 다섯 번째, 나의 눈에 잘 띕니다. 어느샌가 그녀는 당신의 눈에 잘 띄기 시작합니다. 그녀를 바라봐 주었으면 하는 마음에 당신 곁을 계속 서성입니다. 그녀의 마음을 알아채셨나요? 어쩌면 그녀는 당신에게 멋진 고백을 받고 당신의 연인이 되고 싶을지도 몰라요. 추천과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